너 건 내가 찍었어.
밖에 찍는 줄 알았네.
찍고 있지라 어렵지 가는 거.
맑고 고운 소리.
사랑.
왜 안 해? 아, 시작이 안 됐어.
아, 저도 찬성이요. 반반은 이득이라고 봐요. 저 그리고 좀 있는데. 어, 뭐?
버티더니 왜 이제 와서 그만둔다는 건데?
<laughs> 야.
심장이
아, 저거 어렵지.
터져버릴 것 같아.
에?
어려워.
뭐가?
좋아한다고 얘기하기.
사랑해요.
나 그날 진짜 엄청 노력한 거다. 그 육회집에서. 쟤 그렇게 힘든 거야.
첫날 만났던 날?
어. 네가 그걸 알아?
모르지.
그래, 그 라이브 카페 했을 때 엄청 노력한 거야.
맞아. 내가 무슨 말이지?
사랑해.
이런 애가 다 있나 싶었다.
사랑한다고.
뭐야, 뭐 골렘이야? 뭐 골룸이야, 골룸?
네.
근수가 너 좋아한다며.
다 먹었지롱. 맛있어? 잘 하고 싶어? <laughs> 얼만큼? 응, 여기까지. <laughs> 얼만큼 하고 싶어? 엄청 많이. 엄청 많이 하고 싶어? 뽀뽀하는 거 유광. 어, 진짜 하고 싶나 봐. 입술이 닳는 줄 알았어.
But now he's telling me you have more? Do you believe the word of an arms dealer strapped to a chair?
저분 한 분만 한번 여쭤보고 저기요.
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뭐가 근데 이렇게 뿌였냐? 미세먼지인가?
그니까. 날씨는 따뜻한데 부해 부해.
그러니까.
내 얼굴 왜 이렇게 빨개?
이런 공장이네 완전 다.
그러니까.
뭐가 많은데? 많아. 그러니까. 내가 갑자기 나 이게 차로 가나? 차로 팔겠지. 근데 아직 안 먹고 싶은데? 방금 먹어서? 네, 잠깐만. 어우, 씨. 맛있겠다. 맛있겠다. 왕새우
어 깜짝이야. 어 깜짝이야. 어 놀래라. <laughs> 나 진짜 놀랬어 오빠. 나도. 나다.
자, 도전합시다.
오, 무서워.
오, 이거 뭐야? 오!
먹었어?
오, 봐봐.
어, 못 봤어.
오, 어, 잠깐, 잠깐. 이거 봐봐.
오. 오, 나도 해볼래. 왜 안 먹어?
그렇게 맛없게 던질 거야?
<laughs> 알았어.
위로 던져줘야지, 위로.
바람 때문에 내려가.
어. 위로, 위로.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 던져줘. 개판이구만, 진짜 개판이야, 아주.
뭐야?
그치?
먹었어?
어.
오.
어, 못했죠? <laughs>
갈매기계 강용.
갈매기계 강영우.
같이 돌아야 돼. 아, 그래? 어, 바다가 보이게.
음. 음.
이 경숙 아줌마 했지. 어떤 아줌 어떤 아줌마지?
이경수. 모르겠어.
어.
구름라이드야.
어씨, 어, 하이퍼. 근데 이것도 무섭겠다. 날아갈 것 같은데.
아, 햇빛.
안 놀라.
머리 안 감았는데? <laughs> 거짓말이야. 언제 돼?
팔 분 뒤.
어, 올라갈 것 같아. 어, 이제 올라갈. 오, 삼, 이. 저렇게 얘기하다 올라가면 좀 웃기겠다. 얘기하다 떨어지면 더 웃겨.
너무 천천히 가는 거 아니야?
이렇게 뒤로 하면은.
오.
아,
예, 감사합니다.
러버덕.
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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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,
<laughs> 만 원짜리 러버덕.
꽉, 꽉, 꽉. 누가 계속 실수해가지고.
<laughs> 귀가 빨갛네.
이전 씨.
자기 화난 거 아니야?
이전 씨.
<laughs> 어머.
음.
맛있어?
삼분의.
별로야. <laughs> 맛있어?
얘는 별로.
다 별로야.
얘가 맛있어. 얘.
오빠의 선택은? <laughs> 싫다고 놔주는 거 봐. <laughs> 맛있어? 너무 맛있구나. <laughs>
뽀뽀해, 뽀뽀해. 둘이 뽀뽀해. 뽀뽀해, 뽀뽀해.
조금만, 조금 더 가까이. 한 번 더.
부럽다, 부럽다.
아, 밤 되니까 삐까번쩍해졌어.
어, 그니까 예뻐졌어. <laughs> 싫어해?
<laughs> 많이 거슬리네. 쌀쌀해졌어. 응, 추워졌어.
근데 진짜 스타필드 갔다 스타필드 간 것보다 오늘 월미도 간 게 더 나았다.
더 나은 것 같다고?
응.
응, 나도. 막상 가면 할 거 없었을 것 같아.
맞아. 진짜 없네. 아, 저기 있는 것 같아.
있는 것 같아?
어.
아, 있다, 있다, 있다.
있지?
응.
동산백화점. 근데 오징어 있다.
오징어. 응.
근데 저거 잘라달라고 하면 혹시
어, 손질해달라고. 저거만 사면 돼?
오징어만?
응. 잠깐 나 잠 좀 잘게.
잘 자. 오빠. 어, 오빠 왜 여기 있어?
시원아, 시원아, 시원아 여기 있어. 혼자서 가자.
조개 <laughs> 계란.
어구야.
응?
근데 어떻게 아, 그건 너무 좋아. 이거 좋아. 다음 주.
일이 바쁘다느니 근수라든가 아이라든가 핑계가 많지. 뭐야? 들었어? 어, 나 지금.
내가 그래서 빵 터져가지고 그것 때문에.
다면.